한강 티키타카!
아, 여기가 바다구나.
그러니까 이제
여기가 쫙 배가 촥 그러면서 뒤에서 촥.
난 처음에 이게 벤치인 줄 몰랐어. 네.
근데 저도 몰랐어요.
그렇죠?
몰랐.
<laughs> 액티비티
아, 아니다.
상경나
토박이 한강
외국인?
한강 티키타카 스타트.
티키타카.
다들 어떻게 지내셨나요? 호랑이님도 이게 <laughs> 네, 다 잡아먹으려고?
아, 호랑이. 어흥. 잡아먹으려고 이렇게 나오고 나왔어요. 네, 어흥.
알겠습니다. 토크 같은 거 싹싹 다 잡아먹으려고.
그럼요.
케이디님 아까 오늘 아나운서 같으세요?
음, 너무 예쁜데?
네.
저는 약간 한강 색깔, 물 색깔.
어, 뭐야?
한강 물 색깔이구나.
<laughs> 한강 이 색깔 아닌가?
탁, 탁, 탁한 거 아닌가?
아니, 물이 또 모이고 모이고 모이다 보면 노란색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.
<laughs> 그렇죠.
저희가 안부를 물었으니까 오늘은 어떤 거를 이제 전달을 해드려야 될지.
자, 저희가 어차피 생태공원이라 자연 같은 건 많이 알아봤잖아요.
음, 그쵸.
이제 좀 이제 한강에 우리가 좀 액티비티한 거, 아니면 또 체험할 수 있는 거,
아,
보고 즐기고 어쨌든 뭔가를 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음, 이런 특
활동, 액티비티, 라이트? 어, 어, 어,
어, 어,
액티비티?
어.
아니다.
한강에 활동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있겠다.
정말 많잖아요.
그렇죠?
또 한강 하면 뭐 혹시 떠오르는 거 있어요? 특별한 뭐 활동할 수 있는 거.
음,
보통 일반적으로 떠올리기에는 뭐 수상 레포츠나 네,
아, 수상 레포츠. 케이디 언니는요?
수영장.
수영장 있어요?
저 수영장 안 가봤어요?
수영장 있어요.
한강에 수영장 있다고?
한강에 수영장이 얼마나 많은데요.
왜?
네? 왜요?
<laughs> 아, 진짜요?
어, 근데 진짜 저희가 멀리까지 가서 가는 그런 큰 수영장들 있잖아요.
어. 음.
어, 그런 데만큼 정말 좋아요.
네.
기구들도 있고.
음, 사실 수영장 여섯 개 있고
오,
음?
물놀이장 두 개 있어요.
여섯 개나 있다고요?
와, 여섯 개나 있어요?
이거, 네.
지금 다 수영장을 운행을 하나요?
지금 코로나 때문에 개방은 못했고 진짜 아쉽습니다.
아하.
그런 걸 저희가 다 이용을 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아쉽죠, 그런 부분이.
음,
또 특별한 공간 어떤 거 있죠?
겨울에 혹시 뭐 생각나는 액티비티 같은 거 또 있으세요?
겨울 하면 눈싸움?
음,
눈싸움, 오스트리아니까
네.
음, 맞아요.
스키, 뭐 썰매, 썰매.
스키, 보드, 썰매.
썰매장이 한강에 있는 거 아세요?
아, 한강에. 아.
있어요?
네, 뚝섬에 눈썰매장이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 눈썰매장이 원래는 여름에는 수영장이었다가 겨울에는 눈썰매장으로 바뀝니다.
아! 아, 그 자리, 그
아,
예, 매직.
자리예요? 오.
이제 육천 원에, 네, 아주 가성비.
육천 원이요? 아.
요새 또 가성비가 또 이제
그쵸.
음,
가장 유용하고 트렌디한 단어인데,
근데 또 이제 눈썰매장 같은 경우는 어린애들이 진짜 좋아하잖아요. 저도 어릴 때 진짜 많이
음,
그렇죠.
탔거든요.
맞아요.
근데 또 이제 또 멀리까지 가서 눈썰매를 타기엔 사실 비용면이나 시간적인 면이 다 부담이 있으니까 사실 육천 원에 이용할 수 있는 거면 부모님들도 그냥 가자고
그렇죠.
음,
할 때 쉽게 갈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서 정말 한강에서 여러 가지를 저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 같아요.
자, 다음은 이제 수상 레포츠.
그쵸. 이제 한강 하면은
오,
아, 수상 레포츠죠. 와, 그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도 한강을 바라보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.
진짜 네.
저는 수상 레포츠를 즐기는 사람들이 꽤 많다고 여기는 게 그때이거든요.
어,
근데 이렇게 쫙 배가 쫙 가면서 뒤에서 쫙 쫙 이렇게 타고 다니는 거 보고 와, 한강에서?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.
그쵸.
음,
다들 뭐 가평만 생각하는데 멀리까지 갈 필요 없고 바로 앞에서 이렇게 수상 레포츠
아, 그러니까요.
다 할 수 있잖아요.
음, 다 할 수 있죠.
뭐, 윈드서핑, 수상 스키,
응.
그렇죠.
웨이크보드,
웨이크보드, 음, 그죠.
오.
음, 또 뭐 있지? 바나나 보트.
그죠. 바나나 보트.
이제 개인 장비가 있으신 분들은 가지고 오면은 허가를 받고 이용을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그
네.
음,
네.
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그 장비가 없으시다. 대여도 가능하고, 예를 들어서 처음 타신 분들
음,
그쵸.
있잖아요.
원래 배워나가는 거거든요.
진입 잘 타시나 보네요?
아니요.
<laughs> 예.
<laughs> 아, 저 한 번 했는데 생각보다 근력 이런 게 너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. 근데 재밌긴 진짜 재밌었어요.
아, 그렇죠.
네.
음,
생각보다 진입 장벽이 크게 높지 않기 때문에.
어, 맞아요, 맞아요. 쉽게 접할 수 있는 스포츠인 만큼 한강에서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
음.
음.
것 같아요. 뭐 다음은 이제 난지 국궁장인데 혹시 국궁이라고 들어보셨어요? 국궁?
그쵸, 이제.
들어봤어요.
어, 근데 그런 거를 저렴한 비용에 즐길 수 있는 데가 한강에 있다고 하니까 한 번쯤 체험해 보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근데
근데 저 영상 봤는데 되게 멀잖아요.
네.
그 표적이.
네.
그쵸?
한 백사십 미터 맞나요?
그렇죠. 백사십 미터에서 백육십 미터로 알고 있어요, 저도.
어. 되게 먼데 교육도 해준대요.
맞아요. 교육도 해줘요.
어,
음,
음.
체험을 할 수 있고 뭐 배울 수도 있는 그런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는 곳이니까.
네.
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할수록 가고 싶은 데가 계속 쌓여요. 저 이제
음.
신기하네.
제 키보다 높아질 것 같거든요. 자, 다음은 어디죠?
밤섬 생태 체험관인데 람사 습지 아세요?
오.
아, 어.
중에 하나예요.
어.
그 밤섬에 가면 안 돼요.
그- 근데 그걸 대신 이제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인데 브이알도 있고
네.
브이알로.
에이알도 있고 체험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요.
음,
위치가 마포대교입니다.
네. 아, 네, 마포대교.
무려 마포대교.
아,
음,
네.
저는 브이알이나 에이알 같은 거 한 번씩 경험했을 때 저는 우리나라 기술력이라고 해야
네.
음.
되나? 그런 거에 되게 감동을 받은 적이 있어요.
그쵸.
근데 또 이제 브이알 같은 거 보면은 되게 생생하잖아요, 요즘.
진짜 신기해요.
요새는
음.
진짜, 진짜 거기 있는 것처럼.
그러니까 밤섬에 대한 브이알이라고 하니까 되게 자세하게 밤섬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수 있다고 들었으니까 어린애들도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
음. 살짝 스포일러
특히나.
음,
하자면은 새를 타고 날아다녀요, 브이알이. 네.
오, 와, 씨지네요?
날아다녀요. 날아다녀요, 진짜. 그러니까요, 씨지죠. 예.
와.
날아다닙니다. 여러분들 이
마치 내가 영화 속에 있는 주인공이 된 마냥 펄럭펄럭
네.
음.
가상 경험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또 한 번쯤 가볼 만한 특별한 공간인 것 같아요.
아.
원래 이게 저희가 자벌레로 알고 있었던 곳인데 서울 생각마루가 있는데 이게 원래 이제 한강에서는 힐링하는 공간이 또 필요하잖아요.
그쵸.
음,
앞에서 이제 활동하는 공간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우리가 또 이제 힐링할 수 있는, 휴식할 수 있는
맞아요, 맞아요.
아.
그런 공간도 필요하지 않습니까?
그죠.
네.
특별한 체험도 중요하지만 힐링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
네.
음.
네.
때문에 그런 걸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요.
그쵸.
이제 특히 옆면 유리로 되어 있잖아요.
그쵸.
맞아요. 그래서 사실 밖에서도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 안에서 큰 창문 있어요.
어.
한강 view 카페, 한강 view 도서관처럼
그쵸. 네.
음.
생겼는데 커피 마시면서 책도 볼 수 있고 한강도 볼 수 있고 잘 쉴 수 있어요.
개개인마다 자기 혼자만의 생각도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고 그런 거 다 필요하잖아요.
음,
어, 그럴 때 약간 멍 때리면서 물 보면은 생각 정리 같은 게 되잖아요.
맞아요.
그쵸.
음,
이름 그대로 생각마루. 또 한강의 특별한 공간, 광진교 팔 번가네요.
자, 다음. 다음에는 그 광진교에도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, 네.
음.
아,
여기도 이제 말 그대로 한강에서 좀 휴식할 수 있는 공간. 광진교 팔 번가가 좀 어려운 곳에 위치해 있어요. 이게 지금 말로 하기에는 어려워요.
어, 어디에 위치?
근데 가기에는 정말 쉬운 곳인데, 광진교가 다리 하단에 그 기둥이 있잖아요. 그 기둥의 좀 위쪽에 위치해 있는데,
네네. 아,
거기 특별한 게
네.
음.
바닥이 유리로 돼 있어요.
네.
아,
어우, 소름 끼쳐.
네.
아, 지금도 소름 끼쳐.
대박이다.
아.
그래서 밑에 있는 한강 다 보여요.
아.
아, 아, 바로 아래서 한강을 내려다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군요.
음, 네.
거기는 또 이제 가면은 어떤 걸 할 수 있죠?
라운지도 있고, 그리고
음.
라운지.
공연도 많이 해요. 음,
딱 말 그대로 휴식 공간이네요.
네, 휴식 공간인데, 그리고 또 특이한 게 바로 위에 차가 지나가잖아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이제 그 한강 view를 바라보면서 그 위에 차가 지나가는 소리 들으면은 여기서 눈만 감잖아요.
아.
그럼 파도 치는 소리 같은 게 들려요.
아, 여기가
아,
그러니까 이제 도시의 약간 서정적인 소리를 느낄 수 있지 않나.
바다구나. 여기가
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네.
그것이야말로 힐링이다.
음.
힐링이죠. 네.
힐링 제대로 할 수 있는 곳이네요, 여기가.
Rest.
자, 다음은 이촌 한강예술공원인데요.
<laughs> 네.
여기는 또 뭐가 유명하죠?
이제 이촌 한강예술공원은 벤치는 많잖아요.
네. 네. 그럼요. 벤치는 많죠.
그렇죠? 앉아서 공간을 쉴 수 있는데 난 처음에 이게 벤치인 줄 몰랐어. 네.
근데 저도 몰랐어요.
그렇죠?
<laughs> 저도 몰랐는데 되게 우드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
<laughs> 이게 맞죠? 네. 네.
그래서 이름이
공간인데,
뿌리 벤치.
프리벤치인데,
네.
아,
진짜 프리처럼 이렇게 생겼어요.
어, 그러니까요.
이렇게 동그랗게.
어, 위에서 내려다봤을 때 그렇다 하더라고요.
이렇게, 예. 맞아요, 맞아요.
사람이 누워있더라고요.
그래서 밑에 뭐 나무 있,
이게 조형물인데 그 힐링할 수 있는 공간과 같이 협업해서 성인에 맞춰 되게 맞춰 있어서 누울 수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사이즈들이 있는데
음. 맞아요. 네.
어,
거기서 되게 누워서 하늘도 볼 수 있고 그런 공간이라고
맞아요.
맞아요.
하더라고요.
놀랬어요.
책상으로도 쓸 수 있대요. 딱 책상으로 만든 이런 높이도 있대요.
어, 맞아.
원래 공모전으로 이 아이디어 나왔는데,
그쵸?
아, 이제 보는 것과 힐링 둘 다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.
음,
다음은 광나루 드론 공원인데 혹시 저- 저는 이건 진짜 처음 들었는데 드론 공원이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어요?
어, 네, 저는 알고 있었어요. 왜냐면
오,
아,
친구들 중에 드론 좋아하는 친구들 있는데,
드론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?
오,
예, 근데 사실 서울에서 잘 못 찍잖아요, 드론으로.
그쵸. 이거 그냥 막 찍으면 안 돼서.
항상, 예, 항상 허락받아야 돼서.
그럼요.
근데 드론 공원에서 그냥 가서 그냥 자유롭게 즐기면 돼요.
친구들.
근데 이제 제한이 있으니까 이제 취미적으로 하시는 거에
음,
그렇죠.
대해서 뭐 무료 이용이지.
무료 이용.
네, 네.
와.
근데 이제 행사 쪽으로 가서 백 인 이상 행사를 하거나 그럴 시에는 뭐 요금을 조금 받을 수
네.
맞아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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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있으니까 그런 점은 또 문의를 해주셔야 되고요. 뭐 개인으로 이용하시는 건 이제 무료이기 때문에.
<laughs> 네. 뭐 사실, 아, 네네.
그리고 가기 전에 예약도 해야 돼요.
<laughs> 언뜻 보면은 진짜 비행장처럼 생겼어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.
네, 진짜.
음.
자, 정말 숨가쁘게 여러 가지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오늘 또 어땠어요?
되게 재밌었어요. 사실 이런 다양한
음.
그죠.
뭐 장소들 있는지 진짜 몰랐어요.
버라이어티. 네.
저도요.
저도 한 오 년 동안 계속 피크닉만 하다가 이제야 뭐 이런 다양한 것들 있는지 알게
<laughs>
하, 맞아요.
됐어요.
많이 알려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, 진짜.
맞아요,
네.
예.
맞아.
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좋은 활동하는 공간, 예, 휴식하는 공간 진짜 많아요. 멀리 가지 마시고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들 많이 즐기시기 바랍니다, 진짜.
여러 가지로 뭔가 즐길 수 있는 것들이 진짜 다양하게 많다는 생각을 했어요.
음,
생각지도 못해서. 별로 크게 힘 안 들이고도 할 수 있는 게 너무
그렇지.
음.
많으니까요. 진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거죠.
자, 오늘도 저희가 한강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자, 그러면 이제 다음번에 또 뵐 수 있도록 마지막 인사 드려보겠습니다.
그죠. 다음번에도 좀 더 알차게. 예.
그럼요. 한강에 대해 모든 것을 아는 그날까지.
저희 한강 티키타카는 계속됩니다.
다음 편에 만나요. 안녕!
안녕!
슈슈슈.